안녕하세요. 별빛조이스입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정식적으로 시작한 지 벌써 오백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 자축자축. 그래서 오늘은 지난 오백 일을 되돌아보면서 그간 제가 경험하며 축적된 다이어트 노하우들을 정리할 겸 올려보겠습니다. 먼저 별조 다이어트 프로필. 다이어트 정식 시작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삼 일. 제 인생 두 번째 생일이나 다름없죠. 체형, 몸에 비해 얼굴 작음, 하체 비만, 원피스나 긴 상의로 잘 가리면 크게 뚱뚱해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 그래서 다이어트 크게 안 하는 단점을 지니고 있었음. 다이어트 시작 계기. 평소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중반 몸무게로 살다가 생애 최초 칠십 대 초반 몸무게 찍고는 정신 차려야겠다 싶어서 다이어트 시작함. 다이어트 성과. 지난 오백여일 동안 최대 이십일 점 삼 킬로그램 감량을 찍고 현재는 십팔에서 십구 킬로그램 감량 유지 중입니다. 초반 십 킬로그램 감량까지만 닭가슴살이나 야채 샐러드 등을 먹었고요. 지금은 매일 일반 식사 두 끼 정도는 먹고 있어요. 일 년 반이란 시간이 결코 짧진 않죠? 그 시간 동안 잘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 제 다이어트 일기장에서 찾아볼게요. 별조의 다이어트 노하우. 첫 번째, 일단 시작해라. 저는 한방 다이어트를 도움받기로 시작했는데요. 제게는 나름 잘 맞았고 식이요법을 절제하는데도 도움이 되었거든요. 제가 말하는 포인트는 뭐냐? 마음 먹었으면 뭐라도 시작을 해라입니다. 두 번째, 다이어트 기록을 해라. 제가 한방 다이어트 시작한 날 바로 한 일이 뭐냐면 다이어트용 인스타그램을 따로 만든 거예요. 비공개로 하지 말고 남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족쇄가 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인스타그램이 그날의 사진, 글을 올리기도 간편해서 저는 추천하고요. 계정을 여러 개 만들 수 있으니까 섞어 쓰기보다는 다이어트 전용 기록 공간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 영양제 섭취는 필수. 변비약, 유산균, 종합영양제, 비오틴. 이것들은 꼭 섭취를 했으면 해요. 변비약 영양제는 저는 초반부터 먹었는데요. 제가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넘게 빠질 때쯤이었나? 그때 제 머리카락도 많이 빠져서 좀 고생을 했었거든요. 머리 빠짐 주의하기 위해서라도 비오틴 영양제는 초반부터 먹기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 다이어트는 창의적으로.
밀가루 소금만 잘 줄여도 diet 도움 많이 되죠? 요즘에 보면 똑똑한 다이어트용 식사가 많더라고요. 특히 저는 초반에 곤약이면이라는 걸 많이 사 먹었는데요. 특히 보리 우동 맛이 참 맛있었어요. 어, 칼로리도 한 이십칠 킬로칼로리인가 굉장히 낮았던 걸로 기억해요. 어, 지루하지 않게 다양한 다이어트 식사를 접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또 포인트는 절대 굶으면서는 오래가지도 못하고 요요를 다시 부를 뿐입니다. 다섯 번째, 자신에게 맞는 운동 습관을 들여라. 저는 운동을 진짜 진짜 싫어하는 타입이었는데요. 그랬던 제가 이제는 운동하는 습관이 들여졌답니다. 왜냐? 운동에서 체형을 유지하는 기쁨이 더 커졌기 때문이죠. 저는 사실 소음인이에요. 그래서 격한 운동을 하면 뭔가 기가 다 빠진다고 해야 하나요? 과격한 헬스, 뭐 뛰기 이런 것보다는 스트레칭이 제게 잘 맞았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요가 매트, 필라테스 링, 요가볼, 아령, 음, 그리고 필라테스 밴드 등등을 하나씩 구비해두고 거의 매일 일, 이십 분 정도는 운동하는 것 같아요. 작년 가을부터는 필라테스도 시작해서 지금도 주 일 회는 가고 있답니다. 특히나 하체 비만은 하체 살 빼기가 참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필라테스 스트레칭은 이쁘게 체형을 잡아주는데 아주 도움이 되었답니다. 난생 처음으로 필라테스복을 입고 사진을 찍어 업로드한 날, 그리고 미니스커트를 입고 사진을 찍었던 날의 쾌감은 정말 잊지 못합니다. 옷 매장을 가서 고민 없이 바지나 치마를 입을 수 있다는 기쁨도 컸고요. 제가 생각하는 진짜 다이어트는 요요 없이 꾸준히 잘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보통 diet 하면 내가 몇 킬로를 뺐다, 어떻게 뺐다 수치만 집중하기 쉬운데요. 꾸준히 유지하는 게 정말 더 쉽지 않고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별조 유지어터의 일상. 요즘 저는 이, 삼 주에 한 번씩은 다니던 한의원을 꾸준히 가서 인바디를 측정하고 있고요. 계속 섭취하던 늘씬정도 과한 식사를 한다거나 유지 조절이 필요할 때 식전 삼십 분 전에 두세 알 정도 섭취는 하고 있어요. 몇 년간은 더 유지를 해야 제 진짜 몸무게가 되니까 서두르지 않고 꾸준히 유지하고 싶네요. 이제는 진정한 유지어터 별조로 살아가기 위해서 diet 천일 기념 기록도 기대해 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도 모두 자신만의 건강한 습관 잘 유지하길 바라고요. diet 노하우 질문 언제나 환영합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부분에서는 잘 알려드릴 수 있을 듯 하네요. 감사합니다.